JS장기투자. 근데 지난번 1부 영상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길게 찍혀가지고 2부 영상은 어차피 종목도 몇 개 많이 안 보여드리니까 이거는 한 10분 이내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한국투자증권이에요. 한국투자증권은 이제 키움증권에서 두 번째로 제 투자 비중이 큰 이제 증권회사 계좌로 쓰고 있고요. 이제 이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제가 2019년도 이제 여름 이후에 만든 그런 계좌다 보니까 조금 이제 약간 포지션이 좀 달라요. 그래서 키움 같은 경우는 정말 초장기 투자를 위한 회사들을 많이 모아간다고 할 수 있고, 이제 한국투자증권은 약간 어떻게 보면 제 철학이라든지 약간 지금은 싸네 하는 종목들을 이렇게 rebalancing 해야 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보이시는 CJ제일제당이나 네이버 같은 경우는 보유 비중이 원래 이거보다 훨씬 높았는데 이번에 좀 많이 이렇게 비이성적으로 많이 올라서 조금 조금씩 분할 매도를 하면서 이익을 내고 수익을 내고, 그 수익을 낸 금액을 가지고 이제 다른 또 회사를 사면서 약간 이 조정을 하는, 그러니까 어떤 회사가 좀 가격이 높아지면은 그거를 팔아서 수익을 내고 가격이 싸진 지금 저렴한 회사들을 모아가는 그런 계좌예요. 그래서 약간 키움증권과는 성향이 좀 다르다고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이 종목들도 되게 5년 10년 이상 길게 갈 종목들이긴 해서 한번 보여드릴까 하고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메리츠증권이에요. 그래서 메리츠증권은 왜 구매했는 걸 찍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메리츠증권 같은 경우는 말할 게 참 많지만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현재 2020년 6월 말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이 6.47%예요. 이것만 말씀드려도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자세한 건 왜 구매했는 걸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매출액, 꾸준히 제가 항상 이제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건 매출액, 영업이익, ROE, 매출액 늘어나는 거 보이시고 영업이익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ROE 두 자릿수 이상 계속 꾸준히 가고 있고, 주가 PBR 0.5, PER 5 정말 좋고요. 배당 성향은 좀 떨어지는 편이긴 하지만 영업이익이 많이 늘어난 거라서 그런 것 같고, 항상 꾸준히 이 30%대는 유지하려고 하지 않나 보여드리고 있고, 배당금 자체도 200원, 200원, 200원 같지만 지금은 2019년도 5.28, 지금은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6.47%. 네, 이 정도면은 설명 다 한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거는 왜 구매하는 걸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NH투자증권이에요. 그래서 NH투자증권도 증권회사는 이번에 동학개미운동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금리가 낮아졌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것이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NH, 농협이란 브랜드 같이, 그리고 나무라는 그런 약간 독보적인 약간 어플을 통해서 사람들을 많이 끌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무엇보다도 지금 2020년 6월 기준 배당 수익률 2019년 12월 배당금을 기준했을 때 7%, 7.21%.
상당히 높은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PER 6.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가격이 주가가 싸다. 실적은 좋은데 주가가 싼 종목이다. 이런 걸 볼 수 있고요. 재무제표도 또 가져와 봤어요. 매출액 늘고 있죠. 영업이익 늘어나고 있어요. 조금 줄어들긴 줄어든 편이네요. 2020년 같은 경우는 당기순이익 늘고 있고 ROE 두 자릿수는 아니에요. 아쉽게도. 근데 PER 7, PBR 0.45, 배당 성향 나쁘지 않아요. 30% 이상 메리츠보다 높아요. 그래서 투자를 하고 있다. 지금 주가가 많이 싸지 않냐. 그래서 저는 투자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한국콜마예요. 한국콜마도 왜 구매했는가 찍지는 않았지만 이 종목은 10년 이상 장기 투자 종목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건 약간 스윙 탄다고 생각을 하고 화장품 비중이 상당히 높은 회사이기 때문에 화장품 이제 수요가 들어와서 엄청나게 이렇게 고점을 찍었을 때 팔고 뭐 증권회사 만약에 더 싸면 증권회사 사고 뭐 네이버나 제일제당을 더 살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산 이유는 다음과 같아요. 실적도 옛날 자료긴 한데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R&D 연구개발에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연구개발비가 투자를 많이 한다는 거는 어쨌든 화장품 새로운 신소재라든지, 그리고 요즘에는 또 이제 화장품에서 그런 약간 화장품 중개상? 어떻게 보면 약간 그 플랫폼 제공? 이런 역할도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더기다 더불어 CJ 헬스케어를 인수를 해가지고 CJ 헬스케어 효과가 언젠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동원 F&B고요. 동원 F&B도 외구매했는 걸 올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면, 외구매했는 거에도 말했던 것처럼 이제 동원 F&B 같은 경우는 이제 펫, 이제 동물 시장, 그러니까 동물 사료 시장에서 되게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매출액 꾸준히 늘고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25에서 28, 30, 31. 영업이익 꾸준히 늘고 있고요. ROE 두 자릿수는 아니지만 두 자릿수 비슷하게 8%, 9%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 뭐 PBR 싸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쌉니다. 지금 0.94. PER은 한 자릿수 9. 그리고 배당 성향도 뭐 그렇게 높진 않지만 뭐 나쁘진 않은 정도라 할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 이걸 동원 F&B를 사는 이유는 사실 제일제당이 훨씬 좋은데 동원 F&B는 왜 사냐? 뭐 국당찌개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도 얘네들이 2등 주자로서 잘 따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독보적인 제품 있잖아요. 뭐 동원 참치시장에서 독보적으로 차지하고 있어서 앞으로 1인 가구가 더 증가한다 생각하면은 사람들이 1인 가구들은 간단하게 먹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뭐 국탕찌개 HMR도 있지만 뭐 참치, 동원 참치도 많이 먹을 거고, 뭐 햄에서도 스팸이 너무 짜다 보니까 리챔도 인기가 많은 편이고, 그리고 뭐 브랜드가 좀 좋은 게 많아요. 덴마크 우유 같은 경우 동원 F&B 거고, 뭐 소화나무 이런 식으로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구매를 하고 있고, 뭐 제일제당보다는 큰 기대 수익은 없지만 어쨌든 오랫동안 가져가기에는 나쁘지 않은 회사다 생각을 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종목 그 수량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동원 FM이 6주를 갖고 있고요. 많은 수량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메리츠증권 위주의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메리츠증권 이제 증권회사들 위주로 가고 있고 콜마도 좀 높은 편이긴 한데 많은 금액은 아니고요. 그다음 제일제당과 네이버는 수량을 계속 지금 분할 매도를 해서 많이 줄었는데 그에 대한 이유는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계좌 자체는 약간 많이 오른 게 있으면 팔고 많이 떨어진 것들을 사는 계좌라서 약간 그런 측면이 있어요. 네이버는 하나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제가 그래서 딱 하나 캐치가 했어요. 일단 10년 최고가 현재 이 시기를 지금 현재 수혜를 얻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일본하고 통합해서 뭐 한다 했을 때 그때 이제 확 오르기 전에 사왔기 때문에 이때 구매를 하고 계속 꾸준히 모아가다가 지금 여기서부터 분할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근데 뭐 시가총액만 봐도 알겠지만 코스피 4등이에요. 지금 우리나라 시총의 4위 기업이고요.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고, 제가 뭐 예전에도 많이 올려드렸지만 네이버 통장이라든지 네이버 쇼핑이라든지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이라든지 돈 많이 벌 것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실제로 네이버 페이를 통해서 돈도 많이 벌고 웹툰이라는 그런 새로운 시장 개척에 굉장히 적극적이기 때문에 네이버를 구매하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마지막으로 제일제당이에요. 제일제당도 워낙 제가 신문에서 많이 말씀드려서 간단히만 말씀드리면은 마찬가지예요. 제일제당은 동원 FM보다 더 좋게 보고 있고 해외 수출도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비비고 만두 예전에 영상 올려드린 것처럼 미국에서 비비고 만두 1등이고요. 그리고 매출액 마찬가지죠. 꾸준히 늘고 있고 영업이익도 꾸준히 늘고 있고 ROE 10%대 10%대 2019년 많이 빠졌지만 또 2020년 10%대 PER 나쁘지 않습니다. 6, 6, 7, 최근 7, 뭐 27 때는 안 좋았지만요. 이 안 좋았던 게 왜냐면은 그거예요. 그 시안즈라고 미국의 냉동피자 회사를 구매를 해서 약간 재무가 약간 이때 흔들린 걸로 알고 있어요. PBR 쌉니다. 지금 현재 이것도 1도 안 돼요. 그리고 CJ가 좋은 이유, 제가 이전에도 CJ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는데 제일제당도 배당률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식품회사 치고 배당이 지금 3%대가 나왔어요. 이런 식품회사가 별로 거의 없거든요. 오뚜기, 농심 뭐 다 보세요. 거의 3% 안 나온 회사들 대다수인데 CJ 제일제당 3% 나왔습니다. 그래서 배당금도 꾸준히 늘리고 있고 배당 성향도 늘리고 있고 시가 배당률도 2%, 2%, 3% 현재 3%까지 나온 상태고 지금은 주가가 많이 올라서 또 3%는 안 되겠네요. 근데 어쨌든 주가가 올랐다는 건 그만큼 가치가 높을 수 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한국투자증권을 이렇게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렸어요. 투자 비중도 아직까지 그렇게 크진 않아서 이렇게 간단하게만 말씀드렸고, 다음번에 이제 미래에셋 대우 같은 경우는 정말 나중에 한 연말쯤에나 올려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때 연말에 어떤 걸 구매했는지, 그쪽은 이제 약간 핫한 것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그래서 자동차 회사도 그쪽에 모아놓고 있고, 또 제약회사, 바이오 회사, 또 약간 이렇게 이슈가 되는 회사들을 많이 모아놓는 그런 계좌인데, 현재는 총 자산이 1,000만 원도 안 돼서 올리진 않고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정말 이제 좀 금액이 커지면은 그 미래에셋 대우 공개 이후로 이제 아마 보유 수량이나 보유 자산 같은 경우는 공개를 못 해드릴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전 영상에도 올린 것처럼 약간 시기 질투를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올리지 않고 대신에 항상 배당 통지서를 보여드리면서 제 자산들이 어떻게 성장하는지를 같이 보시고 성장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장기 투자를 통해서 성공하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고 싶네요. 또 그 리스크 차원에서 제가 이런 식으로 증권 계좌도 여러 개로 만들면서 하나는 뭐 초장기 투자, 장기 투자 정말 꾸준히 모아가는 그런 계좌로 활용을 하고, 하나는 이렇게 한국투자증권처럼 약간 이렇게 스윙을 했을 때 오르면 좀 잔잔잔 팔면서 떨어진 것들 사고, 그러면서 점점 이 보유 수량 자체가 모든 회사들이 늘어나는 그런 구조로 가고 있고요. 미래에셋 대우 같은 경우는 약간 철저하게 밸런스를 맞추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기업들 한 5개 정도 되거든요. 5개, 6개 종목을 가지고 있으면은 꾸준히 정말 존리 대표님 말한 것처럼 월급의 뭐 10% 이렇게 해가지고 맞춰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아마 70만 원일 거예요. 그래서 70만 원씩 해서 이제 6종목, 5, 6종목들 이렇게 맞춰가고 있고, 이 종목들이 이제 한 200만 원, 300만 원까지 모이게 되면 이것도 한 1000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 종목들을 이렇게 모았을 때 한번 미래에셋 대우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꾸준히 이렇게 장기 투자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정말 이 평범한 직장인이 과연 어디까지 장기 투자를 하면 성공할 수 있을지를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